본영상은 풀버전 영상을 간추린 짧은영상입니다. 자세한 영상레시피는 풀버전 영상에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하셔갖고 층을 삼 층으로 그라데이션을 주시면요, 훨씬 더 예쁘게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여기다가 토핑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란도 하나 얹히고, 그리고 제철 과일을요, 저는 딸기로 준비했어요. 이렇게 손님상에 바로 내기 직전에 이렇게 틀에다가 담아갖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갖고 데코도 예쁘게 만드셔갖고 손님상에 내주시면 아마 칭찬받으실 거예요. 엄마 어때?
아유, 진짜 먹기도 아깝다.
<laughs> 예뻐? 음, 이렇게 했으니까요, 빨리 어머니 거도 예쁘게 만들어갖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쁘다. 야, 어디 먹겠냐, 아까워서.
<laughs> 엄마 드셔보세요.
먹어?
음.
일단은 그냥 드셔보시고
응.
이렇게 어때? 맛있어?
이건 뭐야? 뭐가 씹혀?
음, 고소한 거. <laughs> 그게 뭐야?
음.
<laughs> 어, 맞아요.
땅콩?
땅콩은 갈아서 놓았어.
응.
땅콩이 씹히면 단호박 샐러드는 더 맛있는 것 같아. 엄마, 이렇게 내가 바게트 드릴 테니까 요 바게트에다가 얹어갖고 드셔도 맛있어.
아우, 맛있다.
참 예쁘지 않아요? 요 손님상에 얹으면 드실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쉽게 만드실 수 있어.
응. 근데 그걸 어떻게 만들까?
어려운 건 아니야. 이렇게 바게트에다 발라갖고 드시면 훨씬 더 맛있으니까.